오늘 새 친구들은 강남에 위치한 학원 건물과 전체 소파 청소를 하러 가는 중이다. 오늘도 즐거운 청소가 예상된다.
지금 이제 도착했고요. 어, 친구는 먼저 올라가 있다고 해가지고 저 혼자 장비 챙겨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청소할 소파는 오 층과 육 층 라운지에 있는 소파와 의자 그리고 스툴이다.
그리고 요거 카페트 있어가지고 요거 좀 틀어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여기가 젖잖아, 카페트가. 잠깐만, 이거 들 수 있나? 이쪽 말고 그 위에 층도 지금 똑같이 돼 있어가지고 이쪽 소파 청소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지금 카페트는 따로 신청을 안 해주셔가지고 지금 카페트, 카페트가 지금 젖을 수도 있어서 어, 다 소파 분리하고 그 다음에 카페트 걷어내고 나서 네, 그러고 청소 진행할 예정입니다.
삼 대 이백을 치는 새 친구들은 소파 무게는 아무것도 아니다. 오늘 휴무날인데 갑자기 당일 일정이 잡혀서 추리닝 바람으로 달려온 새 친구들. 돈 벌라면 하는 수 없다. 휴무날에도 일해라.
어, 지금 분리는 다 완료되고 카페트 접고, 접어놨고요. 요거 스툴까지 같이 청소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이제 건식 청소 지금 시작했고요. 지금 소파 분리해가지고 내부에 있는 이제 먼지나 이제 오염물들 그런 거 제거하고 있습니다.
학원 건물이기 때문에 말을 크게 할 수 없어서 오늘은 내레이션이 팔십 퍼센트를 차지할 예정이다. 날이 쌀쌀해도 반팔을 입는 이유는 간단하다. 둘 다 더위를 많이 타기 때문이다. 오늘 용빈 씨는 여자친구와 데이트 중이었고 다행히 데이트가 끝난 후라 바로 현장으로 올 수 있었다고 한다. 지훈 씨는 음, 잘 모르겠다. 아직도 여자친구 안 생겼냐? 전동 브러쉬를 이용하면 손으로 빨래하는 손빨래 효과를 볼 수 있다.
오늘 현장은 아이들 위생과 냄새 제거 신청을 해주신 부분이라 유독 더 많이 신경 쓰고 초강력 영역전개 친환경 세제로 세탁을 해주었다.
여기 이제 다른 층 소파 청소고요. 지금 저희 청소하는 중간에 손님이 오신다 그래가지고 소음 때문에 좀, 어, 대화가 잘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층 중간에 잠깐 청소하러 다시 왔습니다.
이거 참 큰일이다. 외부에서 손님이 오신다 하여 청소하다 말고 다른 층을 중간에 청소하러 왔다. 이런 일이 처음 있는 일은 아니지만 왔다 갔다 청소 시간이 늘어나고 집중력이 흐트러져 다시 가보면 어디까지 청소했는지 까먹는 경우도 있다. 올라온 김에 육 층 먼저 끝내고 다시 오 층으로 내려갈 예정이다. 청소 시간은 늘어나고 힘들더라도 항상 최선을 다하는 새 친구들. 소파 청소해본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한다. 장시간 청소하다 보면 허리, 목, 어깨 등등 안 아픈 곳이 없다. 그래서 가정용 청소기 구매하셔도 새 친구들을 불러주시는 이유이기도 하다. 의자랑 스툴 포함하면 대략 스무 개가 넘는 숫자이지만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편집했다.
물이 또 가득 차서 한번 더 비워야겠어요. 아, 네, 소파에서 나온 오염수입니다. 지금 이제 거의 다 이쪽 층은 마무리돼서 아까 청소하던 그쪽으로 한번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아직 손님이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아마 금방 가신다고 하셨으니까 아, 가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지금 소파 청소는 다 완료됐고요. 아까 마저 하던 층 다시 한번 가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히 지금 오염수 백도 다 제거가 됐고요.
이쪽도 이따 마무리 작업할 때 소독 작업 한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까 하던 차 다시 왔고요. 이제 이거 스툴하고 저 소파는 마무리 작업하면 돼서 아, 청소 영상 다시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너무 지체돼서 뒤 영상을 잘 못 찍었다.
소파는 지금 깨끗하게 청소 완료됐고요. 일반적인 먼지랑 오염수는 좀 많이 나온 편이고 외관상에서는 크게 차이는 없어서 어, 제가 뭐 따로 오염도가 얼마큼 있다라는 거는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청소는 다 완료됐습니다.
역시 청소인의 기본은 뒷정리다. 역시 삼 대 이 배.
자, 소파 청소 끝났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laughs> 얼굴 안 나오게 찍어줄게. 아, 싫어? <laughs>